요즘 유튜브나 틱톡을 보면 너도 나도 똥을 밟고 있어요. 아니 진짜 똥을 밟는 건 아닐 테고, 물론 원석이 형처럼 똥 밟은 사람도 있지만 대체 똥 밟았네는 뭘까요? 첫 번째, 트위터. 똥밟았네는 이비에스 아동용 뮤지컬 만화인 포텐독에 나온 노래입니다. 뮤지컬 만화다 보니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는 장면이 많은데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에 한 트위터리안이 하 결국 사십 번 정도 듣다가 저장함 이라며 똥밟았네 영상을 올렸습니다. 분명 아동용 만화의 노래라고 하는데 이상한 똥가사에 엄청난 댄스 실력을 갖춘 캐릭터들이 춤을 추니까 모두 신선한 충격에 빠졌고, 이걸 본 사람들은 나만 빠져들 수 없으니 이 트윗을 주변 사람들에게 널리 공유하면서 똥밟았네 노래가 갑자기 떡상한 거죠. 두 번째, 노래와 춤. 똥밟았네 노래를 처음 딱 들으면 이게 뭐지 싶으면서도 영상을 다 보고 나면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고 있는데요. 똥 밟았네 라고 하는 부분이 특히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 노래도 노래인데 춤추는 장소와 캐릭터도 특이해요. 평범한 아파트 동네를 배경으로 고등학교 남학생, 직장인 여성, 할머니와 꼬마가 케이팝 춤을 추는데 노래 가사와 안 어울리게 춤을 진짜 너무 잘 춰요. 심지어 춤추는데 발 옆에 바로 똥이 있어서 춤추다가 밟을 것만 같아서 떨린다고 할까요? 할머님은 바닥에 누워 계시다가 벌떡 일어나시는데 똥밟았네 가사 빼고 춤만 보면 마이클 잭슨을 보는 것 같아요. 게다가 카메라 워킹마저도 공중파 음악방송 십팔 년차 카메라 감독님이 촬영한 느낌이에요. 그래서인지 케이팝 고인물도 아닌 썩은 물이 안무를 짠 거 아니냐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실제로 똥밟았네 안무가 어떤 노래의 안무였는지 비교 분석한 영상들이 올라왔는데 많은 부분이 실제 케이팝 안무와 동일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비의 깡, 샤이니의 링딩동, 태민의 궤도, 티아라의 섹시 러브, 슈퍼주니어의 쏘리 쏘리. 여러 개의 케이팝 춤을 짧게 짧게 넣어 만들어진 이 안무는 정말 케이팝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만들 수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디테일한데요. 대체 똥밟았네 노래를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세 번째, 이달의 소녀. 똥밟았네 작사 작곡은 포텐독 이달 대표님과 부인이 하셨고, 안무는 이달 대표님의 딸이 용돈벌이 겸 안무를 짰다고 합니다. 케이팝에 여러 안무가 들어있는 춤이다 보니 춤에 빠삭한 분야에 계시는 분인 줄 알았으나 공대를 졸업하고 평범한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회사원이라 밝혀 많은 사람들이 반전 매력에 빠졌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케이팝에 혼이 담겨있는 듯한 안무를 짤 수 있었을까요? 먼저 똥밟았네 음악을 들으며 산책 중에 머릿속으로 안무를 다 짰다고 합니다. 아니 이 정도면 천재 아니야? 안무를 짤 당시 일명 숨어서 듣는 명곡 숨듣명에 빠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과거 케이팝 명곡들이 안무에 큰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댄스 동아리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그 정도로 춤에 관심이 많고 애정이 있다는 거죠. 재밌는 에피소드로 평소 거실에서 베란다 유리를 거울 삼아 아이돌 춤을 춘다고 합니다. 이에 사람들은 사실은 연습생인데 일반인 코스프레 하는 거 아니냐며 재밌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즐기는 자는 이길 수 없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이 가족 처음부터 끝까지 시트콤 같다. 엄마 아빠가 노래를 만들고 딸이 안무를 짜다니. 평범하지 않은 노래답게 평범하지 않은 가족이 만든 거였네. 키키. 이달 대표님 가족의 가내 수공업으로 탄생한 똥밟았네. 이분들이 다음 노래를 만든다면 대체 어떤 노래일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무례한 일상 속에 똥밟았네 챌린지를 유행시키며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한 똥밟았네. 포텐독의 다음 곡이 너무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왜진이었습니다.